안녕하세요. 벌써 이제 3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4월이 다가왔는데 제가 상반기에 1분기 동안 다이어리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좀 실제 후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다이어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이어리가 초반에 소개해드렸던 것보다 또 종류가 <laughs> 많아졌죠. 쓰다 보니까 또 기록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처음에는 다 못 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진짜 라이트하게 이렇게 두 개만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또 쓰다 보니까 이게 루틴이 되고 일상화 되니까 또 이것저것 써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추가로 또 쓰고 있답니다. 아, 얘는 원래 있던 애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그때는 다이어리 소개하는 영상으로 보여드렸어가지고 실제로 얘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꺼내봤어요. 일단 뭐부터 보여드리지? 요거? 제 메인 다이어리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일상 기록에도 제가 몇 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올라이트 다이어리를 스케줄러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요 커버도 올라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다이어리도 올라이트에서 구매하고 이 PVC 커버도 올라이트에서 같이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날로그 키퍼에서 구매한 파일이라고 해야 하나? 그거고요. 제가 풀테이프로 여기 앞에다 붙였어요. 요런 것들 보관하려고. 스티커들이나 이런 인덱스 보관하려고 붙였답니다. 요거는 아날로그 키퍼 인덱스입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 1월 달부터 사용을 하고 있고 올라이트 다이어리는 만년형이어가지고 이렇게 날짜가 안 적혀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1월은 왠지 이제 글씨로 적다가 잘못 적으면 안 되니까 그냥 안전하게 스티커로 붙여주고 이쪽에는 먼슬리 플랜이라고 이번 달에 해야 하는 것들 체크리스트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냥 진짜 딱 스케줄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3월. 아직 4월은 세팅을 못했어요. 오늘 다이어리 소개하고 시간 나오면 세팅까지 할까 싶은 생각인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총 12달이 있어가지고 딱 1월부터 12월까지 쓰기 좋은 그런 아이랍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이렇게 위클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위클리도 그냥 일기도 썼다가 체크리스트 할 거 있으면 체크리스트도 했다가 진짜 다양하게 <laughs> 쓰고 있답니다.
여기에는 뭔가 딱 그 구성을 딱 정해서 쓰진 않아요. 제가 쓰고 싶은 형태로 쓰려고 그냥 자유롭게 쓰고 있답니다. 이건 저희 아들이 그려준 그림인데 너무 귀엽죠? 병아리야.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줄노트. 뭐 떠오르는 생각들, 아이디어 같은 것들을 적고, 올라이트 다이어리는 이게 그 프리노트가 줄노트, 그리드, 그리고 이렇게 플레인 이렇게 있거든요. 무지로. 그래서 얘네들도 각 영역마다 나눠서 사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 이제 자유롭게 쓰려고 하고, 여기는 이제 뭐 여행 계획 같은 거 쓰려고 합니다. 제가 2월 달에 삿포로 갔다 왔거든요. 그거 관련된 내용들도 적어줬고, 아직 얘는 뭘 적어줘야 할지 몰라서 비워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뭐 포스트잇 같은 것도 붙여놨고, 요런 포켓이 있으면 이것저것 넣기 좋아요. 그리고 얘는 베뉴먼트라는 리빙샵이라고 해야 하나? 거기서 제품 샀더니 요런 거에다가 이렇게 그 환불 그런 종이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보관하고 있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자주 쓸 것 같은 도형 스티커, 숫자 스티커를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끼워놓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어차피 들고 다닐 거 아니어가지고 그냥 많아도 가득가득 보관하고 있고, 포스트잇이 원래 여기다 붙여놨었거든요. 근데 이 접착력이 안 좋아서 그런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붙였어요. 여기는 커버가 있어서 그런지 찰싹 잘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킬로미터 마일 노트거든요. 요런 무지 노트인데 여기도 일기, 매일매일 쓰는 일기 말고 생각일기라고 그냥 제가 무슨 떠오르는 생각이라든지 남기고 싶은 말들이 있을 때 적으려고 그런 게 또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생각일기 같은 경우에는 요런 스케줄러에 적기엔 좀 아깝다고 해야 하나? 모아서 보고 싶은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노트를 만들어줬었어요. 원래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는 몰스킨에다가 썼었는데 그거 다 써가지고 올해는 요 킬로미터 마일의 노트에다가 써주고 있답니다. 근데 몇 번 안 썼어요. <laughs> 요 정도? 이렇게 제 메인 다이어리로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스케줄 확인하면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주 쓰는 거는 제 루틴 다이어리, 루틴 기록장입니다. 요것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filofax 제품이고요. 오리지널, 아마 이거 이름 자체가 오리지널일 거예요. 오리지널이고 색상은 네이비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M5예요. 50. 이렇게 사이즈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미니 사이즈네요. 이게 미니 사이즈. 50 사이즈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펜 꽂는 부분이 있어서 이 뭉톡한 펜을 꽂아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트스트림이 아니라 유니볼이고, 요즘에 이렇게 사이즈가 작고 뭉톡한 요런 펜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무인양품에서도 나오고, 무인양품 것도 색상이 다양하게 나와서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심이 0.5mm였거든요. 저는 0.5mm 심은 안 써가지고 무인양품에서는 구매를 안 하고 이 유니볼, 이건 0.38이에요. 얇은 심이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구매해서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요건 인덱스 이렇게 쓰셔서 쓸 수 있고, 이렇게 인덱스로 표시해주면서 쓰고 있어요. 50 너무 귀엽죠? 사이즈 진짜 작아. 이렇게 쓰고 앞에는 또 이런 포스트잇 같은 거 붙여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먼슬리 루틴 체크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냥 이거는 filofax 먼슬리는 날짜가 다 적혀 있어가지고 편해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사실 글을 쓰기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스티커로만 표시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먼슬리가 있고 그 다음은 위클리입니다. 이렇게 제 하루하루 이제 체크해야 할 것들, 루틴들을 적고 있어요. 또 이런 거 적는 재미로 그 루틴을 계속 지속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주말에는 근데 사실 이 하루 동안에 루틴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주말은 거의 <laughs> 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동안 안 한 날도 있어요. 체크를 안 했죠. 나름 또 뽀짝뽀짝, 뽀짝뽀짝은 아니고 조금 조금씩 스티커도 붙여주고 있답니다. 뭔가 허전해. 그리고 집에 스티커도 너무 많고. 글만 적으면 약간 허전하달까? 이런 재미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체크리스트처럼 적는 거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줄을 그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쓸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적고 있답니다. 이렇게 1월 달은 줄로 적고 2월 달부터는 요런 형광펜으로 그어서 체크를 했는데 요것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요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귀엽죠? 이날은 제가 삿포로 여행을 가서 아무것도 지키지 못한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피워놨어요. 빈 공간이 있을 때는 이렇게 스티커도 붙이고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냥 노트 페이지. 이것도 그냥 비어져 있어요. 아직까지 연초여가지고 딱히 적을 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뒤에는 초반에 제가 세팅했던 스티커. 이건 이형지 잘라가지고 사이즈에 맞게 구멍 뚫어서 제가 좋아하는 킬로미터 마일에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이런 건 떼서 쓰기 좋으니까. 그리고 이런 포켓에다가 도형 스티커들도 많이 많이 넣어놨답니다. 이게 집에서만 쓰는 거긴 한데 뭔가 스티커북이 있어도 이렇게 스티커가 내가 꺼내고 싶을 때, 그냥 간단하게 쓰고 싶을 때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형태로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 뭔가 안심이 된달까? 그래서 항상 이렇게 60 다이어리는 스티커를 함께 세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제본형 다이어리에도 뒤에 스티커 많이 있는 거 보셨죠? 뭔가 그렇게 있어야지 마음에 들어. 이렇게 있고, 요거는 북리스트. 제가 읽은 책들, 읽고 있는 책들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짠! 너무너무 귀엽게 잘 쓰고 있는 filofax 다이어리예요. 진짜 귀엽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제가 세팅한 외출용 바인더랄까요? 그런 겁니다. 그냥 외출용으로 저는 외출할 때마다 무조건 다이어리 챙기는 편이거든요. 쓰든 안 쓰든 그냥 이렇게 다이어리랑 펜이 있어야지 안심이 되고 외출할 때 그냥 기본 세팅값이랄까? 그런데 제가 이번 연도 스케줄러를 너무 큰 거를 선택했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도저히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요. 요새는 또 가방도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니까. 그리고 저는 또 나갈 때 책도 무조건 들고 <laughs> 다녀야 하거든요. 언제 읽힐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작은 아이로 좀 만들어 봤어요. 얘는 형식에 구애받지도 않고 링 다이어리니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빼버리면 되니까 진짜 편하게 쓰려고. 이것도 50 다이어리입니다. 귀엽죠?
요렇게. 그리고 얘도 여전히 스티커 있고 그냥 진짜 편하게 쓰고 있어요. 뭐 쓰고 싶은 일기 같은 거, 생각 같은 거 적을 때도 있고, 요거는 제가 삿포로 여행 갔을 때 요런 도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장 남겨놔야지 하고 찍었는데 잉크가 없었는지 이렇게 찍혔더라고요. <laughs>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뭐 나름 귀엽다며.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나중에 스크랩하고 싶은 것들도 그냥 계속 이렇게 모아놓고 있어요. 스크랩한 건 아니고 이거를 나중에 빼서 쓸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 모아놓고 있어요. 한번 정리가 필요하다 싶으면 그냥 다 싹 빼고. 아직까지 많이 사용은 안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역시나 뒤에, 얘는 외출용이니까 더욱더 이런 스티커들이 필요하죠. 스티커 세팅을 좀 했고요. 이런 클립도 들고 다녀요. 이렇게 붙일 수는 없고 뭐 약간 꽂아두기에는 빠질 것 같고 이런 애들은 그냥 이런 애들로 클립으로 다 고정시켜 놓거든요. 그래서 여유분으로 클립 놓고 다니고, 요것도 플레이모빌 뭐 전시회 같은 거였는데 티켓이 있어서 남겨놨습니다. 얘는 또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다가 막 꽂아놔도 돼요. 이렇게는 제가 외출 시에 들고 다니는 바인더입니다. 귀엽죠? 그리고 요거는 작년부터 쓰던 건데 그냥 아이디어 노트? 유튜브 체크리스트? 뭐 그런 거예요. 그냥 뭐 작년부터, 왜냐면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 거다, 이런 영상을 찍을 거다 하는 게 뭐 생각나는 대로 다 적는데 그거를 제가 차례대로 찍고 있진 않거든요. 보고 뭐 찍을 만한 거 아니면은 조금 더 정돈된 것들을 찍고 있으니까 list up이 계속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찍을 아이디어가 없다 하면은 얘네들을 틈틈이 보면서 아, 요거를 찍어야겠다 하면서 체크해주는 그런 아이랍니다. 아이디어 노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고 있어요. <laughs> 아이디어 노트니까 그냥 막 적고 있어가지고. 네. 근데 조금 얘보다 큰 걸로 바꿀까 싶기도 한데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일단 얘는 사용해 보려고요. 간단해서 그냥 아무데나 놔두고 필요할 때마다 탁탁탁 갖고 와서 적기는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있고, 그리고 얘네 둘이는 스타벅스 다이어리예요. 이게 제가 작년에 2024년에 받은 스타벅스 다이어리인데 사실 저 스타벅스에서밖에 커피를 안 마시거든요. 열심히 마시니까 다이어리를 받았어요. 근데 받았는데 진짜 진짜 뭐에다가 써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디다 쓰지? 어디다 쓰지? 고민하다가 제 모닝 저널을 다시, <laughs> 모닝 일기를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재작년? 작년인가? 어쨌든 쓰다가 멈췄었거든요. 꾸준히 안 쓸 것 같아서. 근데 이 다이어리 지금 안 쓰면 못 쓰잖아요. 이렇게 날짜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모닝 저널을 중간에 멈추더라도 일단 써보자. 지금은 쓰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일단 시작해보자 해서 지금 시작해서 쓰고 있는 아이입니다. 얘는 아침에 그냥 쓰는 거여가지고 진짜 막 쓰고 있어요. 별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laughs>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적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못 쓰는 날도 있어요. 여행 갔거나 이러면은 이만큼이나 비어있고. 그런데 시작이 중요한 거니까요. 꾸준히 못 쓴다고 시작도 안 할 필요는 없잖아요. 하다가 또 쓰다가 또 안 하다가 그럼 되니까. 그리고 이 다이어리 그냥 받은 거니까 좀 편하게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기록은 부담 없이 편하게 편하게 가려고요. 얘를 꼭 다 채워야 돼. 아, 어저께 못 적었어. 막 이런 자책하지 말고 그냥 쓰려고요. 오늘 썼다가 내일 안 쓰면 말고 내일 거는 그냥 넘기고 다음날 또 쓰면 되고 쓰고 싶을 때 편한 마음으로 쓰려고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처음에는 모닝 일기로 쓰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침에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모닝이 아닌데도 그냥 써요. <laughs> 오늘은 아침이 아닌데 그냥 쓴다 이런 마음으로. 근데 이게 벌써 제가 지금 3달째 쓰고 있잖아요. 약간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이 지나갔어, 바쁘게. 오후 되면 일기 써야겠네? 그리고 그냥 써요. 근데 별 옛날처럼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고 무슨 일이 있었고 막 이런 유의 일기가 아니라 그냥 그때 느껴지는 감정? 그때 생각나는 거? 아침에 바빴던 거? 주제 하나가 있으면은 그냥 그걸로 쓸 때도 있고 엄청 편하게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또 모이면은 되게 의미가 있어지는 거잖아요. 내용도 그렇고. 그래서 하루하루의 기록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멀리 봤을 때 결국 이 기록물이 쌓였을 때를 생각하면서 쓰려고 하고 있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또 이거예요. 이거는 언제 거지? 2021년, 네, 21년 다이어리거든요. 스타벅스에서 준 거. 저는 이 사이즈가 딱 마음에 들었었는데 그 뒤로는 계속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받긴 봤는데 항상 아, 이거 어디다 쓰지 싶은 고민을 하게 만드는 다이어리예요. 스타벅스 다이어리가. 어쨌든 저는 이때 다이어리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거 2021년에 제가 성경 필사 노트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초반에만 열심히 <laughs> 적었어. 적다가 또 그냥 방치해둔 아이죠? 못 적었어요. 적다가.
근데 올해 또 제가 성경을 좀 읽어야겠다, 성경 필사를 좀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부활시킨 아이입니다. 이게 날짜가 있는 아이긴 하거든요. 2021년에는 아마 이 날짜에 맞게끔 적었을 거예요. 이 날짜에 맞게 쓰다가 하루 밀리고 이틀 밀리고 하니까 결국 손 놓게 됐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구석에 있던 아이인데 얘를 그냥 날짜에 상관없이 적기로 했어요. 결국 이 채워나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채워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필사를 다시 시작했답니다. 오히려 사용하던 노트에 그대로 쓰고 있으니까 마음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이 날짜도 상관없이 그냥 또 쓰고 있으니까 제가 여행을 가서 일주일 동안 이 필사를 밀렸다 하더라도 여행 갔다 와서 좀 괜찮아지면 다시 또 이렇게 적고 그러고 있어요. 그렇게 적으니까 확실히 부담이 덜하고 내가 또 기록을 놓쳤네 하는 죄책감이라고 해야 하나? <laughs> 그런 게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오늘은 시간이 조금 여유로우니까 필사를 좀 더 많이 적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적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도 다 채워지는 날이 오겠죠? 중간에 멈춰도 괜찮아요. 또 다시 나중에 하고 싶을 때 시작하면 되니까 그런 마음으로 요새 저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물이 또 어쩌다 보니까 또 늘어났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기록을 하던 어떤 때보다 마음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냥 다 채우자라는 마음보다는 쓰고 싶을 때 쓰자라는 좀 프리한 마음을 가지니까 조금 더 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다이어리 한 권을 내가 다 채우지 못하면 어쩌지라는 고민으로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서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예전에 만년형 다이어리는 날짜를 제가 적을 수 있잖아요. 이거 봐, 제가 또 만년형 다이어리를 미리 12개월을 세팅하지 않는 이유도 3월달 적고 제가 4월달부터는 또 갑자기 막 적기 싫어져. 무기력해지고 그럼 4월달부터 안 적을 수도 있잖아요. 미리 막 날짜를 적어 놓으면은 다음에 5월, 6월, 7월 달에 못 쓰고 이게 또 빈 페이지로 나와지니까 그냥 딱 한 달 정도만 제가 세팅을 해놓거든요. 요렇게. 근데 제가 한 달 쉬면은 그냥 7월, 8월부터 다시 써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요런 식으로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이번 달에 못 썼으면 패스하는 거야 그냥. <laughs> 위클리도 그래요. 저는 한 달에 한 주 정도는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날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예 이 다이어리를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책상에 앉지도 않아요. 그럴 때는 일주일이 그냥 통으로 날아가니까 통으로 날아가면 그냥 통으로 비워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22일이면 23일은 없는 거야. 지금은 있지만 <laughs> 23일부터 3월 1일까지 넘는 거예요. 그냥 통으로 날려서. 그렇게 쓰는 경우도 꽤 있답니다. 작년에도 그랬어요. 무인양품 다이어리 쓸 때도 일주일 동안 그냥 날려버려요. 안 썼으니까. 그래서 약간 만년형이 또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날짜가 안 적혀 있어서. 그래서 막 다이어리 끝까지 못 쓸 것 같아서 사기가 두렵다 하시는 분들 저처럼 그냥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요새는 3개월, 6개월 다이어리도 나오니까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질린다 싶으면 그냥 바꿔버리는 거죠. 요즘은 이렇게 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오랫동안 기록을 했는데 이렇게 써서 좀 이렇게 오랫동안 기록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성실하게 기록한 편은 아니거든요. 1월부터 12월까지 막 꽉꽉 채워서 기록한 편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10년, 15년, 20년 정도를 생각해보면 비어져 있는 달들, 그냥 페이지가 텅텅 비어있는 달들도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기록을 막 하고 싶은 그런 또 시기가 오거든요. 그런 시기가 오면 또 그때 막 열심히 적고. 근데 그 한두 페이지, 그게 비어져 있다고 되게 크게 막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록의 활용도를 보여드리면서 조금 다들 힘내서 기록을 같이 <laughs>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렇게 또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띵가띵가 기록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